역시 강해. 생존력이 강해.
키가 커서 그래. 키가 커서 그래.
키가 커서 그래. 키가 커서 그래. 우리 다 뺏기겠다, 점심.
오, 자,
왜 이렇게?
반칙, 반칙. 밟으면 반칙이에요.
와!
반칙.
와!
둘, 넷, 여섯. 8개입니다, 8개. 자, 가져가세요, 이거. 8개. 다음 모둠. 자, 다음 모둠.
가져가면 갑자기 누가 못 넣었어?
나. 우리 마지막 모둠이죠?
화이팅! 화이팅!
야, 반칙 반칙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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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손님 앞으로 가자.
우후! 잘한다. 아유, 아우, 아깝다.
밟지 말고, 밟지 말고. 죽었어,
죽었어.
빼, 빼, 빼.
선생님.
빼야 돼. 밟지 말라고 했어, 밟지 말라고.
오, 잘했어.
선생님 몇 개 들어왔어?
어, 잘했다.
우리 하나만 더 들어.
네, 여섯, 일곱 개. 화이팅. 잘했다.
우리 2등.
큰 걸로 던질까?
유지시켜주는 작동기제죠. 광합성이 없으면 지구상의 생명체는 없다. 광합, 그렇잖아요. 광합성이 있어야 식물이 자라고, 그 식물이 자란 식물을 동물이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먹이사슬이 유지가 되죠. 길쭉한 것들은 이렇게 쳐져야 되잖아. 그렇지. 왜 안 쳐지고 서 있어? 왜 서 있어? 어떻게 서 있을 수 있을까?
가운데가 두꺼워요. 가운데 마디가 두꺼워요.
이게 타원 모양으로 돼 있어서.
타원 모양으로 있어? 뭐라고? 가운데 표현해도 되잖아. 이 모양 보고 표현할 수 있는데.
자, 신같이 가운데가 두꺼워요.
해봐. 검지 줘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 50점 가겠습니다. 자, 얘는 스크루바처럼 꼬여있어요, 이렇게. 자, 얘는 그냥 서 있으면, 이렇게 쭉 서 있으면 처질 텐데, 얘 몸을 비틀었어. 가운데가 뚱뚱하다. 표현을 조금
밟으면서 좁아진다?
오못하게.
저 두 번 했어요.
만만한 사람 모르는 거야 지금.
만만하다.
사랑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일어날 준비하고 있어요. 시계찬이요.
시계 찬 사람! 시계 찬 사람! 시계 찬 사람! 시계 찬 사람! 시계 찬 사람!
그럼 난 어디 앉아?
다시
그렇게 느리군요. 네.
반만하죠, 반만.
당신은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네.
빨리 바꿔, 빨리 바꿔. 와, 몸이 그냥 확. 자기가 선택해서 온 게 아니죠. 자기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죠. 근데 이제 일어나니까 국민이 됐어요. 대한민국 국적이 없었는데 미국의 국적이었는데 이젠 얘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거예요. 생긴 건 달라요. 그럼 얘는 대한민국 애일까 아닐까? 대한민국 애죠. 그렇게 봐달라는 거죠. 아, 왜 이래 종이야? 이렇게 키가 크고 얘는 상관없어. 왜 얘가 우리한테 나쁜 게 될 수 있을까? 왜 그렇게 봐야 되죠? 얘는 우리한테 나쁜 짓 하려고 온 적이 없는데, 그죠? 그래서 식물적 시각에서 우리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자. 100점 갑니다. 준비 시작! 됐어. 돌아. 돌고. 자, 선생님 잘하면 돼. 이번에 정말 잘할 수 있는 거 줄게요. 자, 그만.
오, 어렵다.
정답을 공개합니다.
조용히 해봐.
잘하네. 잘한다. 저게 바뀔 것 같아.
연구하는 거야 지금 둘이서? 연구하는 거야 둘이서? 자, 연구 그만. 자, 이쪽 보시고. 괴로워하지 마시고 끝났어 이제.
리얼리티를 살리라고!
자기가 해놓고 말이야. 리얼리티 큰 소리만 치고 있어. 큰 소리만. 아유 참. 나 조용히 하고 얘기 상의 뭘 얘기를 하고 있어, 얘기하고. 자, 자, 자.
상의를 해도 몰라.
행진, 행진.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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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굉장히 갈수록 힘이 없어 애들이 막 비리비리해가지고 거의 며칠 굶은 애들이 됐어요. 자, 자, 그만. 마지막.
야, 다시. 무슨 무당개구리.
아, 미치겠다.
아니라고. 발 어디가?
야, 씩씩했어.
씩씩해졌어.
굉장히 씩씩했어, 이제. 자, 준비. 하나, 둘, 셋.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고 다시.
하나, 둘, 셋. 자, 뭐가 하나 주세요. 없으면 마지막 기회. 자, 하나, 둘, 셋. 들어가세요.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자, 들어가세요.
맞았어.
두 개 다. 가 갈참나무입니다. 얘는 잎자루가 있어요. 이것도 잎이 커져요. 커지는데 여기 좀 작은 거야. 잎이 커지면서 쟤랑 쟤랑 비슷하게 생겨가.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 여기는 좀 영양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자, 가까이. 갈참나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옮겨볼게요. 자, 두 형제를 봤습니다. 네. 자, 자기의 멋진 가면을 한번 보여주기 바랍니다. 하나씩 보세요.
와, 반전.
오, 저기는 타이거 마스크가, 타이거 마스크.
반전.
오!
반전.
완전히 <laughs> 여기는 다 들어가. 입까지 다 들어가. 어디, 자.
반전.
보겠습니다. 딱 붙여야지, 딱 붙여야지. 어디, 그렇구나. 자, 이쪽 봐보세요. 자, 여기 이제 이번에 이쪽 보겠습니다. 그렇게, 아, 가면이 이렇게, 오, 여기 코. 야, 요건 요렇게 옆으로, 어?
빈티지예요. 빈티지예요.
빈티지? 여긴 수염이야? <laughs> 뭐야. 자, 대고 있겠습니다. 그런 대로 괜찮아? 자, 여기는. 여기는 콧구멍도 있어요. <laughs> 콧구멍도 딱 붙여야지. 얼굴을. 딱. 어디. 좋아, 좋아, 이뻐. 자, 저 가면은 마치 토끼 같기도 하고. 토끼 맞아? 토끼? 아, 요것도, 거꾸로 이쪽에, 좋아, 좋아.
진짜 토끼 같다.
토끼 같네. 귀엽다. 자, 이쪽 가면 보겠습니다. 여기 가면. 자, 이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디 보자. 가면 보세요. 이건 뭐야, 얘는. 얘는 거의 그 그림을 그려서 가면을 했어요. 진짜로 보이는 눈구멍은 다른 데 있는 것 같아.
어머, 왜 그랬어?
아, 좋아. 이쪽에 가면. 자, 가면. 오! 오, 저거는 진짜 리얼해, 리얼해. 아, 진짜, 진짜 무슨 프로레슬러에 나오는. 그쵸? 가면 뭐, 복서, 옛날 뭐지? 영화에 있었는데.
복면다로.
복면대로. 레슬링에 나오는 복면. 그죠? 레슬링에 나오는 복면 같아. 자, 이번에. 아, 저건 좀, 이제 저거. 자, 이쪽 보세요. 이쪽 보고 이제. <laughs> 저거는 저거는 애가 좀, 그게 낫다, 가면 쓴 게. 그거 쓰고 있어요. 아유, 쓰고 있어. 그게 낫다. 아유, 그게 훨씬 낫네. 예, 훨씬 나, 훨씬. 자, 이쪽 보세요, 이쪽. 어디? 요것도 좀 그런 대로 깡찍, 앙증 맞아요. 앙증 맞아. 자, 여기 가면은, 가면 오페라를 흉내냈어요. 이야, 오페라를 흉내냈어. 예, 한번 보세요. 예, 알았어. 좀, 짐짓, 귀부인이야, 귀부인.